좌표 평면에서 두 점 A, B가 있다. 반지름 길이가 1이고 선분 AB와 만나는 원의 중심을 P라고 했습니다. 원점에서 P까지 길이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 원은요, 선분 AB와 만나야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원이 돌아다닐 때 이 원의 중심 P가 어떤 부분에 표시가 되는지를 나타내 볼게요. 자, 이렇게 선분과 접하면서 가다가 B에서 빙그르르 돌 거예요. 그쵸? 이렇게 돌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선분 AB와 접하면서 만나고 AB에서 빙그르르 돌게 될 건데 이때 원의 중심이 나타내는 부분을 표시하면 예를 들어 이제 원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심이 여기 찍혀 있을 거예요. 얘가 계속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러면 여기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쭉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는 이 B를 중심으로 해서 빙그르르 돌게 될 거니까 B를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돌게 될 거예요. 요렇게 될 거예요. 다시 이제 일직선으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A를 중심으로 해서 원이 이렇게 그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중심 P가 나타나는 부분을 표시하면 지금처럼 이 빗금친 부분에 중심이 돌아다니고 있다면 선분 AB와 만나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P라는 점은 이 빗금친 부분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원점에서 이 P까지 길이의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하는 거예요. 최대값은 어떻게 해? B까지 연결하고요. 거기서 반지름 1을 뭐 해주면? 더해주면 최대값이 될 거예요. 따라서 최대값은 원점에서 4,3까지 거리 5에다가 반지름 1이 더해져서 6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최소값은 어디서 그려질 거냐면은 바로 이제 요 아래쪽 부분에서 최소값이 그려지게 될 건데 확대해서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있고요. 원점이 있습니다. 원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이 하나 있는 거예요.
A라는 점은 몇 콤마 몇이냐면은 1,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캐치해야 되는 게 A와 B를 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 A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은 3분의 4예요. 3분의 4라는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수직인 선을 긋게 되면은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서 선을 그리고 여기서 선을 그려주면은 다시 빗금을 쳐볼게요. 이 부분이 바로 P가 존재하는 부분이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점에서 P까지 거리의 최소값은 어디까지 길이가 되냐면은 여기까지 길이가 돼요. 이 길이가 최소값입니다. 그럼 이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라는 건데 원점에서 이 보라색 직선까지 수선의 발을 내려볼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반지름 길이 얼마? 1을 빼주면 될 겁니다. 그럼 보라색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면 되는데 이 보라색 직선이 누구냐면은 점 A와 점 B를 지나는 직선이에요. 기울기는 3분의 4라고 했었죠. 1, 마이너스 1을 지나니까 y절편은 빼기 3분의 7. 식을 일반형으로 바꾸면 4x 빼기 3y 빼기 7은 0이고요. 이 직선에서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하게 되면 5분의 7로 나옵니다. 이 5분의 7이라는 길이에서 1을 빼주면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은 5분의 2가 됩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5분의 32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